몇 시간째 가만히 서 있는 줄 알았더니 그냥 엄청 막혀 있는 거네. 국경을 막은 건가? 국경을 막은 건지 그냥 오래 걸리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냥 여기가 인기 있는, 뭐라 그래야 돼? Border, 인기 있는 국경인가 봐요. 엄청 많어. 아니 이거 지도상으로는 3분의 1? 4분의 1 정도 구간인데 몇 시간이 걸린 거야? 4시간이 걸렸네요. 총 걸리는 시간이 7시간이 안 걸려야 되는데. 여기는 아예 공항 검색대 같은 게 있네요. 터키 쪽에는. 이래서 오래 걸렸나? 지금 몇 시야? 4시 반에 4시 반. 아니 갑자기 짐을 다 들고 내리라는 거야? 처음에 못 알아들었는데. 야, 저런 식으로 사람들이 다 이렇게 짐 내리길래 딱 그 분위기가 있잖아요. 아, 이거 내리라는 건가, 짐 다 꺼내라는 건가 보다 하고 옛날에 불가리아 올 때처럼 짐 검사할 줄 알았더니 아이고, 저 검색대 한번 돌리네요. 이스탄불 도착했습니다. 뭐 얘네 나라는 본인들 국기를 너무 좋아해. 진짜 어딜 가든 국기가 이렇게 있어요. 아우 힘들어. 일단 ATM기를 찾아서 돈을 뽑고 숙소로 가서 짐을 맡기고 커피 좀 마시고 뭐 합시다. 케밥. 얘네 소스는 뭐 할 때 쓰는 건지 모르겠네요. 밥에는 아무것도 안 돼있네. 탁심 광장 도착했습니다.
모스크가 엄청 크네. 저기가 어디였더라? 터키 냄새. 얘를 찾으면은 오기 쉽다 그랬거든요. 그 뭐야, 하이미막 가는 곳에서 스타벅스까지 있네. 아, 힘들어 씨. Teşekkür ederim. 이거 교통카드 두고 왔는데 누가 찾아줬어요. 이 교통카드가 아니더라고. 10회권이에요. 10회권. 여기는 환승이 없나봐. 내가 1호선 타고 2호선으로 갈아탔는데 횟수가 하나 줄어들었어요. 우리나라가 대단한 거지 그건. 여기 거긴데 기억났다. 내가 옛날에 여기서 어디더라? 데니즐리 그 뭐야 파묵칼레 맞아. 파묵칼레 가는 버스 여기서 예매했는데 6년 전 기억이 납니다. 일단 숙소 2인실. 지금은 비수기라 30유로래요. 성수기에는 32, 35 이럴 듯. 얘가 짠내 투어 나왔던 곳이라 사람이 그래서 많더라고. 아까 말했지만 여기는 도로변이라서 뭐가 없고 반대쪽이 이제 개 이쁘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한테 고프로를 들고 가기가 조금 그렇지만 몰래 몰래 들고 가볼게요. 여기가 아마 도미토리들일 거고 화장실 인기가 많아. 미쳤다 미쳤어. 다른 나라 돈들인가 봐요.
뭐 유튜버가?
아니요. 그냥 동영상만 찍고 있어요.
사람 봐, 왜 이렇게 많어? 얘가 뭐더라? 뭐 아스크탈 거리인가 뭔가? 해가지고 지금 유심을 사러 가고 있긴 한데 일요일이라 팔지 안 팔지 모르겠네요. 터키 국기 봐. 자존감은 대단해? 아니면 무슨 날인가? 사람 너무 많어. 오늘은 유심 살 수 있으면 사고 현금 좀 뽑고 돌마바흐체 구경하고 숙소에서 쉴 겁니다. 돌마바흐체 궁전이 진짜 개 이쁘거든요. 근데 뭐 정원이 공사 중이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아, 모르겠네. 근데 여기 사장님은 또 공사 끝났다고 해가지고 일단 가려고요. 아우, 유심 만들었습니다. 아, 빡세다 빡세. 유심 만드는 거 오래 안 걸리는데 이게 자동으로 그게 돼요. 여행자 유심은 내가 아무 말도 안 하면 유해 사이트가 자동으로 걸린대요. 그거 청소년 어쩌구가. 근데 이게 네이버 같은 것도 다 유해 사이트로 되어 있어서 사실상 못 쓴단 말이야. 그걸 해제를 해달라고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건 난 해제해달라고 말을 했어. 그래서 거기서 해제해줬어. 근데 난 그걸 이해를 못하고 내가 다시 유해 사이트 걸어주세요라는 문자를 또 보냈단 말이야. 맨 처음에 문자를 보내가지고 이게 이제 너 유해 사이트다 이런 뜻이거든요. <laughs> 다시 취소해달라고 문자 보내가지고 취소가 됐습니다. 아우, 어려워. 나도 이제 와이파이 없이 내가 얼마 썼는지 볼 수 있다 이거야. 승인 취소 뭐야 이거? 아, 이거 아까 ATM에서 안 뽑힌 건가 보다. 27,000원에 데이터 20기가. 데이터 20기가에 뭐 통화도 되는, 통화는 내가 할 일이 없고, 이거를 한 달 후에는 충전하면 더 싸대요. 충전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여긴가? 나 옛날 있던 데가? 여기였나? 이 레스토랑이었던 것 같은데? 저긴가? 팍스 이스탄불 여기네.
그 밤에 여긴가 여기서 막 공연하고 그랬거든요. 아직 있네. 여기 묵는 사람은 레스토랑 할 때 뭐야, 디스카운트죠. 그런데 이제 1층에 레스토랑 없어졌네? 1층도 호스텔로 쓰나봐. 아닌가? 추억이 아주 생생해. 이거 첫 번째 호스텔이었는데 그때 당시 7,000원으로 아침까지 줬다니까. 말이 됨? 7,000원에 저기서 자고 아침까지 주고 내가 원하면 여기서 밥 먹을 때 할인도 해주고. 근데 평점은 안 좋습니다. <laughs> 평점은 뭐 2.9점대네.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와이파이 없이 볼 수 있다 이 말이야. 너무 좋다. 역겨운 곳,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곳. <laughs> 저거였나? 옛날에 이렇게 공사 중이 아니었는데. 아니 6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저거 철거를 하든 재건축을 하든 시간은 충분한 것 같은데 이제 시작했나 보네. 여기 건물들도 되게 깨끗해졌어요. 아우, 왔던 곳 또 오는 게 이런 맛이 있다니까. 옛날이랑 달라지는 거를 보는 맛이 또 있어. 일로 가면 내가 자주 먹던 케밥집이 있었는데 지금도 남아있을지. 야, 케밥집 아직도 있네. 여기서 내가 처음 케밥 먹은 곳이 여긴데. 터키 고양이들은 참 귀여워. 야, 씨. 저기서 옛날에 내가 take away나 to go를 몰라가지고 나 가져갈게요를 말을 못 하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이러면서 이래가지고 포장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도 영어를 잘하진 않지만 그래도 take away나 to go 정도는 아니까. 역시 터키 고양이야. 터키는 길고양이나 길개가 엄청 많아요. 요야야, 씨, 너 털, 씨. 털 조졌네. 나 갈게. 아이씨. 오렌지 주스 큰 거 25리라면 얼마야? 2,000원? Merhaba.
Merhaba, hoş geldin.
Orange big.
Bir, hemen.
야.
Big이 big이 아니구나.
2, 2, 1.
One.
1, tamam.
Big one.
Big one.
근데 그 전에 과일이 같이 나와가지고 이거 석류 찌꺼기도 같이 나오네. 사장님 손톱을 보니까 조금 그렇긴 하지만 그냥 오렌지 맛입니다. 근데 그게 맛있어. 이야, 이거 맛있다. 오렌지를 한 5개인가를 5개가 넘지? 한 6개인가를 짰는데 2,000원이면 진짜 싼 거 아니야? 인건비 빼도 그냥 오렌지 6개면 엄청 싼 거 아니야, 한국에서는? 일로 쭉 가면은 궁전 나오고, 궁전 가는 길에 무슨 모던 미술관 있거든요? 거기도 근데 내가 알기로는 지금 또 무슨 수리 중이라는데? 아니 진짜로 뭔 날인가 봐. 사람이 너무 많어. 경찰들도 막 있는 거 보니까 저 경기장에서 뭘 해서 그런가? 오. 아니 그냥 다 돌마바흐체 한다고 사람 많은 건 아닐 거 아니야? 아니 ATM기 눈에 보이는 거 뽑았는데 원래 PTT가 제일 싼 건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PTT는 다 돈이 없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은행 붙어있는 ATM기에서 뽑았는데 일단 뽑고 나서 인터넷 쳐보니까 다 비추천 은행이더라고. 하필이면. 이래서 미리미리 알아봤어야 돼. 보니까 축구 유니폼이 많이 보이는 축구 유니폼. 오늘 무슨 경기 하나 봐요? 저기 다 유니폼 입고 있어요. 4시까지만 하는 게 아닌가 봐. 4시까지만 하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을 리가 없잖아. 지금 거의 40분이 다 돼가는데 한 15분 보려고 여기 줄 서 있는 건 아닐 테니까 일단 써 있는 걸로 봐서 한 6시 반까지인가 봐요. 노을 보기에 딱 좋은 시간이구만. 2만원? 조금 맘 아프다.
여기 오디오 가이드가 있나? 나 때는 무조건 시간 맞춰서 그 English 가이드 맞춰서 저기 들어갔어야 됐는데 모르겠네요. 어떻게 되는지. 아니, 세상 좋아졌어. 오디오 가이드가 있단 말이야? 원래 있었나? 아니면 내가 못 찾았나? 모르겠네. 심지어 오디오 가이드 공짜임. 여기가 원래 막혀 있었나? 원래 입장료 2만원이면 공짜일만 하긴 한데 공사 중 맞는 것 같아. 아, 공사 중이네. 이거 공사 중이면 반값을 해야 한다는 김명래의 주장이 아직 여기 퍼지지 않았나 봐요. 원래 여기 뚫려서 여기서 보는 바다가 진짜 미쳤는데 이러면 여기 오는 의미가 한 절반은 사라지는데? 아씨, 내 22,000원. 여기 아마 동영상 못 찍을 거예요. 이 안에는 사진도 못 찍을 거고. 아닌가, 여기가 가이드 필요한 곳이었나? 몇 개 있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요. 그래, 저 바다를 봐야지. 야, 여기를 못 가? 아, 어우, 왜 이렇게 사진을 못 찍게 하는 거야. 너무 공사 중이다. 안에도 조금 공사 중인 게 있고. 일단 이 정원을 못 보니까 솔직히 좀 그렇네요. 안에는 엄청 이뻐요. 그 사진을 못 찍게. 동영상은 당연히 못 찍고. 아, 뭐 찍지 말라니까 안 찍으면 상관이 없는데. 옛날에 여기서 막 고양이랑 놀고 오리도 있었는데, 오리? 아, 좀 아쉽다. 나중에 또 완공되면 다시 오고 싶다. 아, 나야 40 먹어서. 솔직히 돈값 하긴 해. 안에가 너무 이뻐. 아마 인터넷에 누가 몰래 사진 찍은 거나 광고용으로 찍어 놓은 게 있을 거예요. 진짜 안에는 진짜 이뻐. 안에는 돈값 해. 돈값 인정하고, 대신에 이 정원도 돈값에 포함이 되는데 정원을 못 보는 게 좀 너무 너무너무 너무 그렇네.
박물관은 사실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뽕 뽑으려고 박물관을 지금 보고 있긴 하지만 박물관은 그냥, 아, 여긴 궁전은 이쁘고 지금 뭐 페인트 박물관이니 시계 박물관이니 안에 있는데 사실 크게 의미 없을 것 같아요. 이 안에를 진짜 보여주고 싶다 진짜. 아, 진짜 미쳤는데 이거 보려고 이스탄불 왔는데 다음에 또 와서 또 봐야지. 1월에 와서 또 봐야지. 책 질렀어. 한 7,000원? 100리라 합니다. 아, 진짜 이거 저쪽 정원을 못 보는 게 너무 좀 그렇다. 그게 맛인데. 궁전은 뭐 이쁩니다. 궁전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이쁜데 석양을 숙소 가서 봐야 되나? 지금 숙소를 가면은 석양이 끝날 것 같기도 하고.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 숙소 view 미쳤다리. 밤을 새서 그런가 점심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배가 안 고파서 저녁은 요걸로 때우겠습니다. 오늘 끝. 야경 더더 미쳤다 진짜. 와, 씨. 6년 전에 여길 왜 몰랐나 몰라. 근데 갈라타 다리까지 안 보이는 게 조금 아쉽네.